안녕하세요. 전주 롯데백화점 인근에 위치해 있는 신규 입주 아파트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사무소는 삼천동 해성고 옆에 위치해 있는 굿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롯데백화점 맞은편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로 현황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명은 플러스 리버하임이라는 아파트입니다. 총 백육십사 세대이며 이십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네 개 동입니다. 단일 면적으로 공급 팔십사 점 육 제곱미터이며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오오 제곱미터입니다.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입주가 시작된 아파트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매매, 전세, 월세 다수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특징으로는 아파트 인근에 전주 롯데백화점이 위치해 있으며 학군이 좋은 서신초와 한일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단일 평형이며 신혼부부 또는 일, 이인 가구가 적합한 평형입니다. 아파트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모습입니다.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이지만 안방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 방 세 개로 구성되어 있지만 큰 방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일, 이인 가구를 위한 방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세대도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 주변으로 전주천이 흐르고 있으며 인근에 서신 아이파크 신규 아파트가 입주되어 있으며 상권이 이미 다 완성되어 있는 신규 아파트입니다. 서신동은 위치적으로도 전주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살기에 불편함이 없는 신규 아파트입니다. 신혼부부 일, 이인 가구분들 신규 입주 아파트 매매 및 전월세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